주님의 그림자만 밟아도 모든 질병이 다 떠나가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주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손을 꽉 붙잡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고 모든 일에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사이 젊은이들이 결혼하기가 무척 힘들다고 말합니다. 집이 너무 비싸서 힘이 들고 또 자녀를 낳자니 아이를 양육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힘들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요새도 사랑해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있나? 조건이 안 되면 결혼을 못하는 것이지, 이렇게들 말합니다. 그만큼 환경적인 요소가 사람들의 마음에 매우 중요하게 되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들으면 <clears throat> 우리 어르신들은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옛날에는 그저 숟가락, 젓가락만 들고서 결혼했다 하신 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그 사람이 가진 재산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사람 자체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좋으면 함께하는 고생이라면 얼마든지 감당할 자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고 할 때에 내가 저 별을 따다 주겠다, 별도 따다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지, 저 별을 따가지고 나한테 오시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진짜 보석이 무엇인지 참 감별할 줄을 모릅니다. 학벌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를 그냥 감추어 버렸습니다. 재산이 그 사람의 진짜 능력을 가려버렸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좋은 차에서 오겠습니까? 또 가정의 평화라고 하는 것이 저 높은 아파트에서부터 오겠습니까? 어떤 사람과 함께 살 때에 내 안에 생기가 저절로 돋아나고 또 어떤 사람이 살면서 내 인생이 참 보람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까?
내 마음에 평화를 주는 사람은 정말 아무런 의심 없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주고 내 짐을 같이 져주는 그런 사람과 함께 살 때에 정말 저절로 힘이 납니다. 그러면 그 어떤 힘든 일이라도 어려운 일이라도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각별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사랑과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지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일을 맞닥뜨려도 우리가 그 가운데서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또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유혹이 생겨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다정한 눈길이 우리를 향하고 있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아무 겁 없이 부부 생활을 시작하는 신혼부부들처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때에 우리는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용기를 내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 주님과 손을 맞잡고 있기만 하면 그냥 저절로 힘이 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늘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남들은 내가 처한 현실을 두고 야, 저 사람 참 불행하겠다 이렇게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비로운 은혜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그토록 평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절대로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에 늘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둘러 앉아 계셨는데 참 하실 말씀이 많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떠나실 때가 되었고 홀로 남아있을 이 제자들을 생각하니 어떤 말로 이 제자들에게 용기를 주어야 될까 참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다음에 제자들을 향해서 이제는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라. 마치 옛날 우리 부모님들이 형제들을 불러 앉혀서 서로 다투지 말고 살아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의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보혜사, 돕는 자, 성령을 보내주겠다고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테지만은 그러나 절대로 넘어지지 말고 성령을 힘입어서 끝까지 견뎌내라 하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고 그런 기쁨은 그 어느 누구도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들을 다 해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자, 이제 내가 가졌던 내 평화, 이제 내가 너희에게 주겠노라. 주님의 평화를 제자들에게 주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저녁 식사를 마치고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고단한 몸을 달래면서 자, 이제 잠자리에 들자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밤이 깊도록 저 예수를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고심하면서 작전을 짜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오면 그때 예수님을 붙잡아서 어떻게 하든지 오늘이 끝나기 전에, 오늘이 지나가기 전에 완전히 끝장을 보아야 하다. 벼르고 벼렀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사실을 다 알고 계셔서 더 이상 죽음을 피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더없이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제자들을 격려하려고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도, 이런 위기 속에서도 예수님은 조금도 안달을 내거나 조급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알 수 없는 평화가 예수님을 감싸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그 분위기 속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속에 굳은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죽음을 두고서 그래서 내가 비참하게 죽노라, 허무하게 죽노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갈 때가 되었다. 나는 아버지한테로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사시는 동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 이런 생각을 늘 하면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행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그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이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일들이다 하고 알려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극렬하게 예수님께 저항하였을 때에도 기죽지 않고 당당할 수 있었던 것 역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에 대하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또 지지하고 계신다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그 평화는 아무도 뺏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도 예수님의 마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 아버지와 내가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하셨던 그 말씀이 예수님의 인생을 보면 진실로 헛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스스로가 자기를 찾아오신 아버지, 자기와 함께 사시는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두려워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무슨 일을 해야 할까 주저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서 당신의 음성을 예수님께 들려주셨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저항을 받을 때에도 또 심지어 제자들이 배신했을 예수님께서는 곁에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그 모진 시간들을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생토록 지켜내셨던 그 평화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평화였습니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이 참으로 특별하게 들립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겠다 하시는 그 평화가 세상이 말하는 그 평화와 본질적으로 다른 평화를 의미하고 계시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이 평화를 주는 방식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주시는 그 방법에 있어서 그 방법론이 다른 것인지 그 말 자체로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처음부터 세상이 말하는 평화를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평화를, 내가 가진, 아무도 모르는 내가 가진 그 평화를 너희에게 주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화는 본질 자체가 세상의 평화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평화를 주시는 방법 역시 세상의 평화를 이루는 방법과 완전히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덮쳐오는 그 물리적인 고난을 완전히 제거해버려서 그래서 진공 상태에서 주시는 그런 평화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풍랑 속에서, 광야에서, 심지어 죽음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부터도 누릴 수 있는 그런 평화를 예수님은 주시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면서 원하지 않는 그 현실이 오히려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한 방법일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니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정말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방법을 통해서 주시는 평화인 동시에 이 세상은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본질적으로 다른 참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이 신비로운 평화를 누리면서 자신들의 삶은 참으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환난 속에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주님의 평화를 누리며 그 시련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평화를 두고서 세상에서 누리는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평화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에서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은 평화의 삶입니다. 그 새 도성에는 성전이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배드려야 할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서는 해와 달이 빛을 비추어 줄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환히 밝혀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는 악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만 그곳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생명수 강물을 마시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아무런 근심 없이 살아갑니다. 이와 같은 평화의 도성은 곧 성도가 누리는 그런 평화로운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현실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성도는 주님께서 인도하실 그 아름다운 도성 새 예루살렘을 꿈꾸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신비로운 평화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세상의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그 환한 얼굴의 낯빛으로 환히 밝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이 어려움도 이겨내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바울 사도가 이와 같은 평화의 은혜 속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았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에 바울에게 주어진 이 복음 전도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그야말로 가시밭 길이었습니다. 이전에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인들의 박해자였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가 회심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 주장하여도 다른 성도들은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반발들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언제든지 더 조심하고 더 마음을 넓혀서 품어내야만 했습니다.
또 바울에게 맡겨진 일들은 유대인들을 상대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유대인들과의 갈등을 먼저 봉합해 나아가면서 그 이방인들을 복음의 세계로 안내해야 하는데 그 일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단시간 내에 자기 수고의 결실을 보고 그래서 만족감을 맨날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역이 전혀 아니었던 겁니다. 바울이 빌립보로 가게 되었을 때도 그 마음은 참 난감했을 것입니다. 소아시아 지역에서 열심히 전도하려고 하는데 번번이 그 길이 가로막혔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은 예수님은 왜 나를 제자로 부르셨나? 속에서는 화가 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역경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힘썼습니다. 그러던 중에 바울은 환상 가운데 마케도니아 사람이 자기를 부르는 것을 보고, 아, 내가 저 빌립보로 가야 되겠구나 하고 마음에 작정을 하였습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이 도시는 그리스 반도의 북쪽에 있는 도시로서 가까이에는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큰 도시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스 반도의 남쪽에는 고린도 또 아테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연고도 없는 그 땅에서 도대체 누구를 상대로 또 어떤 방법으로 전도를 해야 할까? 참 바울에게 있어서는 막막하기 그지없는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빌립보로 가서 성문 밖에 강가에 어디 유대인들이 기도하려고 모일 만한 곳이 없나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몇몇 여자들이 모인 곳을 찾았고 바울은 그곳에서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마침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가 이 바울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고 결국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온 집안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도 아닌 이방인 여자 한 사람, 이 루디아에게 세례를 주게 된 이 일, 참 겉으로 보자면 초라하기 짝이 없는 열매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훗날 돌이켜보면 이 일은 바울의 평생에 걸쳐서 참으로 큰 힘이 되는 참 은혜로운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후원은 거절했지만은 이 빌립보 교회의 후원만큼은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바울이 어디로 가서 선교하든지 이 빌립보 교회는 언제든지 지지해주는, 그리고 기도하고 도와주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빌립, 아, 바울은 이 빌립보에서 있었던 이 작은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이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바울은 초라한 현실에 낙심하지 않고 늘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힘을 얻고 그래서 끝까지 전도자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좋은 사람과 같이 있으면 마음이 참 평안해집니다. 저절로 웃음이 나고 그 시간이 언제 지나갔는지 모르게 참 즐겁습니다. 좋은 음식이 사람을 멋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멋진 사람과 함께 먹으면 아무리 거친 음식도 맛나게 느껴지는 겁니다. 우리가 잘 살면서 닥치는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이와 같은 좋은 관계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겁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다고, 찾아와서 함께 살겠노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바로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그 평화를 여러분에게 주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신비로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신비로운 평화 속에서 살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그 환한 빛이 어떤 질병도 어떤 근심도 마음속의 우울함도 다 물러가게 해줄 것입니다. 모든 일에 겁없이 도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참 작은 일들 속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언제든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와서 늘 함께 살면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그 거센 풍랑, 그것을 통해서 때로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그 고요를 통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주님만이 주시는 그 평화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늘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가지만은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마다 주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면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환한 빛을 비추어 주시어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평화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이름이 주님의 그 생명책에 또렷이 기억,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께서 펼쳐주실 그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의 그 아름다운 시간들을 소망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참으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평화 가운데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인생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